안녕하세요. 시골호사입니다. 요새는 진짜 별의별 게다 나오죠. 새로 발견한 아이템이 있어요. 이게 뭔지 아세요? 이게 안구 찜질 팩이라는 거예요. <laughs> 이런 거 들어보셨어요? 하다 하다 눈에까지 찜질을 하고 있어요. 조금 있으면은요. 콧구멍하고 귓구멍에도 찜질을 하는 게 나올 수도 있어요. <laughs> 이런 거 궁금하신 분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찍어보는 거예요. 근데 이게 무슨 효과가 있긴 한 건가? 일시적이겠지, 뭐, 싶어가지고, 저는 또 의사입니까? 의사. 의사는 근거중심의 치료를 해야 되잖아. 그래가지고 제가 또 논문을 찾아봤죠. 우리 의사들이 논문을 찾는 사이트가 있어요. 펀메드라고. 검색을 해보니까 몇 개가 나와요? 이거는 이제 일본에서 11년도에 논문을 낸 거. 6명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테스트를 했어요. 어떤 결과가 나왔냐? 안구건조증이 호전이 됐고, 우울감이나 이런 것들도 호전이 됐다. 라는 게이 논문의 결론이에요. 아니, 무슨 안구찜질을 했는데 우울증이 호전이 됐다는 게 좀. <laughs> 논문의 결론이 이렇게 났다고 해가지고 이 논문을 100% 믿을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논문에도 그 급이 있어요. 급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임팩트 팩터라고 해가지고 5점이에요. 권위 있는 논문은 아닌 거야. 실험을 하라고 투자를 한 곳을 보니까 이 찜질팩을 만든 회사예요. 인원수가 너무 작아. 막한천 명, 이천 명은 실험을 했으면 모르겠는데 8, 90명 이 정도 해가지고 이게 효과가 있다 라고 얘기하기가 조금 논문 찾아서 보여주고 이렇게 하니까 좀 의사 같죠? <laughs> 영어로 된 것도 막 읽고 약간 있어 보이나요? 저도 제가 어떻게 하다가 이거를 읽을 수 있게 됐는지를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게 이해가 되는데 <laughs> 논문이 나왔다고 해가지고 100% 믿으면 이상한 논문들도 뭐 천지빛깔리에요 제가 개인적으로 이거를 사용해보고 느낀 거는 저녁되면은 확실히 눈이 많이 필요하잖아요. 써보면은 그 순간 눈이 편해지는 건 맞는 것 같아요. 눈에는 막 기름샘도 있고 눈물샘도 있고 눈물이 흘러가는 길도 있고 막 미세한 혈관들도 많고. 근데 이런 것들이 잘 막힙니다. 순환도 잘안 되고. 그런 거를 이제 이완을 시켜주면서 순환을 좀잘 시켜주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긴 해요. 근육통 있을 때 찜질하면은 근육이 풀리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저는 이제 점심시간 때 이거 쓰고 자려고 합니다. 40도 20분간 이렇게 지속된다고 돼 있어요. 안구건조증이 심하거나 뭐 모니터 오래 보시는 분들, 이런 분들 한번 써보세요. 써서 나쁠 건 없어요. 점심시간 때나 저녁시간 때 그럴 때딱 쓰고. 잠깐 누워 있으면 깨우네요 써본 거는 맥 맥리듬이라는 거예요. 맥, 일본에서 만든 거 같은데 이 회사가 좋은 회사인지 는 저는 잘 모르겠고요. 가격 비교를 한번 해보시고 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시구로 산이는 뭐나 나중에 돈 주고 사서 쓸래? 이렇게 물어보면은 저는 안 삽니다. <laughs> 저는 그렇게 눈이 안 좋은 편은 아니에요. 안구건조증이 심하거나 이러진 않아요. 요즘 좀 뻑뻑해서 그렇지. 저는 안 삽니다. 누가 주니까 써보는 거예요. 이거를 봉투를 이렇게 뜯잖아요? 그럼 이게 자동적으로 열기가 이제 발생해요. 응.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보면 밑에 홈이 있어요. 이게 코야, 코로 가야 돼. 이렇게 하고, 이렇게 쓰면 됩니다. 부상이 작거나 이런 사람들은 압착이 안될 수도 있는데, 이렇게 끼고 딱 누워있으면, 눈이 좀 따뜻해진 느낌이 있어요. 약간 습습해져요. 습도가 있어. 스팀이에요, 스팀. 좋기는 좋다. 하나님이 사람을 진짜 똑똑하게 만들어놨어요. 이런 걸 어떻게 생각하고 만들 생각을 했을까? 오늘 하루 잘 보내시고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시골의사였습니다. 안녕.